아이, 참, 어떻게 해야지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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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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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이, 관상가 어린이 양반, 어디 내가 구독자가 늘어날 관상인가? 아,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고. 하하하. 어린이 친구들 안녕. 나 낭만 마스코트 싸돌이야. <laughs> 아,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싸돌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오늘 만날 친구들한테 줄 선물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우와, 직접 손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와, 멋있다. 하나 줘보세요. 어, 싸돌이 얼굴도 들어가 있네.
네.
몇 개나 만드셨어요?
한 백 개 정도요?
우와, 이거 그러면 누구한테 나눠주려고?
이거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누른 친구들한테 선물로 주려고요.
우와, 멋지겠다. 그럼 한번 지금 같이 한번 나가볼까요?
네, 출발하시죠. 후투투투투. 어디로 가지? 누구를 만나야 되나? 어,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저쪽으로 가볼까? 아니면 이쪽? 이쪽? 그래, 이쪽! 아, 유키 퀴즈 한번 해볼래요?
네.
예! 섭외 성공! 우리 친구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평촌에서 온 나연솔입니다. 대구에서 온 이동건이에요. 백석에서 온 한준서라고 합니다.
저는 구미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영빈이에요.
김포에서 온 함서연입니다.
유! 퀴즈 한번 해볼 텐가?
네. 네. 네.
네. 네.
이 국립과천과학관의 명예 홍보대사이며 동글동글하고 하얗고 예쁘고 잘생긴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일 번 싸도라이, 이 번 싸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 삼 번 싸돌아다니지 마, 사 번 싸돌이, Nope. 오 번 싸돌이.
오 번이요.
오 번 짜돌이.
이 번.
이 번이요?
아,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일 번 싸돌, 싸도라이가 맞을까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오 번.
네.
오 번.
오 번, 오 번 맞췄습니다. 네. 사탕 전해드릴게요. 네, 축하합니다.
이 국립과천과학관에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유튜브 채널 중에 아주 가장 재미있는 컨텐츠가 있는데 싸돌이가 출연하는 컨텐츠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과학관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자, 이 번 과학관에 산 달아달아 밝은 달아. 자, 삼 번 과학관에 살지마. 사 번 과학관에 산타. 오 번 과학관에 산다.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확실한가요? 정답! 오! 제가 나오는 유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유튜브 구독 눌렀어요? 자, 사실 아빠가 누르면 돼요. 예. 아빠 눌렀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나오는 유튜브입니다. 꼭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눈 뜨고 뽑아도 젤리가 나옵니다. 자, 젤리 나왔습니다. 젤리 나왔 축하합니다. 네.